시민안전보험이란 사고나 재난으로 시민들이 피해를 입은 경우 당진시에 주민등록되어 있는 시민을 위해서 시에서 직접 가입한 보험입니다. 가입료는 시에서 전액 부담하며 전입 시 자동 가입되고 전출 시 자동 해지됩니다. 보험금 청구 기한은 사고를 당한 날로부터 삼 년 이내로 시민안전보험 청구 시 보장 항목과 보장 금액에 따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민안전보험 보장 항목에는 상해 사망, 상해 후유장애, 상해 의료비, 어린이 보행 중 교통사고 부상 치료비, 자전거 탑승 중 사고 응급실 내원 진료비가 있습니다. 상해 사망 및 후유장애의 경우 최대 천만 원을 보장받을 수 있으며 사망 시 최대 오백만 원의 장례비가 지원됩니다. 상해 의료비는 최대 오십만 원까지 보장받을 수 있으며 개인 실손보험과 중복 보장되지 않습니다. 또한 안전에 취약한 어린이를 위해 십삼 세 미만의 어린이가 교통사고를 당하여 치료를 받은 경우 최대 백만 원을 지원하며 십구 세 미만의 당진 시민이 자전거 탑승 중 사고로 응급실에 내원하여 치료받은 경우 십만 원을 상해 의료비에 추가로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시민안전보험 청구는 청구 서류를 준비하여 하나손해보험의 팩스 또는 이메일로 직접 청구해 주시면 됩니다. 청구서 및 필요 서류 등은 시청 홈페이지에 안내되어 있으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시민안전보험이 더 많이 알려져 시민 생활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안전사고 발생에 대비하여 시민들이 일상의 불안을 덜고 더욱 안심할 수 있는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시민에게 필요한 보장 내역에 대하여 고민하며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혹시 모를 순간 당신을 지켜주는 든든한 약속, 당진 시민안전보험 혜택을 받아보세요.
만 칠십 세 이상 고령운전자 운전면허 자진 반납 지원 사업을 안내해 드립니다. 운전면허증과 통장사본을 지참하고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로 방문하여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고령운전자 운전면허증 반납으로 안전한 교통문화를 함께 만들어가요. 당진시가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돌봄을 실시하는 힘센 충남 어린이집을 운영합니다. 이용 비용은 시간당 이천 원이며 신청은 유선전화와 충남 육아지원센터 홈페이지를 통해 가능한데요. 갑작스러운 사정으로 긴급 돌봄이 필요한 순간 스물네 시 돌봄 상록 어린이집을 찾아보세요. 당진시에서 우리 동네 배움터 일기 프로그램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평생학습통합 플랫폼 배움나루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으니 궁금한 점은 당진시 평생학습 새마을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오월 이십일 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신성대학교 학생회관 주차장에서 통합건강증진체험관을 운영합니다. 혈압 측정, 다양한 건강 이벤트와 체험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지역 주민과 신성대학교 재학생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월 십육일부터 이십구일까지 당진문예의 전당 전시관에서 최영록 작가의 전시 스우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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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열립니다. 이번 전시는 팔십팔만 원 세대의 치열한 경쟁 현실을 테니스장 같은 공간과 다양한 작품으로 표현했다고 하는데요. 월요일은 휴관일이니 이 부분 참고하셔서 일상에서 벗어나 특별한 전시를 즐겨보세요.